곱디고운 우리의 한복. 그런데 전통 한복과는 조금 다른 이 느낌의 한복들. 과연 누구의 솜씨일까요? 지금은 너무나 유명해진 퓨전 한복 디자이너 단하. 하지만 늘 배우려는 자세에는 변함이 없다는데요.
좀 더 공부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막 이것저것 좀 빠짐없이 챙기려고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퓨전 한복 디자이너 단하 씨를 만나봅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간 곳은 서울시 종로구.
그거 2층 마네킹 입고 있던 건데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어? 그런데 어딘가 분주해 보이는데 무슨 일 있으신가요?
오늘 쇼날이어가지고 리허설 때문에 저희 한 9시부터 나와가지고 계속 체크하고 있어요.
이곳은 퓨전 한복 디자이너인 단하 씨의 작업실입니다. 단하 씨의 한복이 더욱 유명해진 것은 한 걸그룹 뮤직비디오 덕분인데요. 직장을 정리하고 한복을 만든 그녀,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알아봅니다.
지금 몇 년 차 되셨죠?
저희요, 2018년도에 저희가 만들어졌거든요.
경력은 그리 길지 않지만 우리나라뿐 아니라 외국에서도 유명하다는데. 어? 그런데 오늘 무슨 일이 있나요?
좀 새로운 형태의 쇼여가지고 그 악단광칠이라는 그런 국악 밴드랑 같이 뭔가 쇼 말 그대로 진짜 쇼 같은? 응. 그래서 저희도 처음 시도해보는 거라 우리가 좀 실수가 없어야 거기랑 잘 어우러질 텐데 음악이랑 그러니까 어우러지는 약간 뮤직쇼 같은 형태거든요.
그동안 다양한 행사에 초대받아 한국의 한복을 알리며 화려한 무대를 만들었던 그녀. 오늘의 단하 씨가 있기까지 1등 공신은 바로 직접 디자인한 옷감들이라는데요.
하고 거의 시장에서 판매를 하는 거를 떼다 쓰거나 아니면은 외국의 예쁜 원단을 사용을 하거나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뭔가 안 알려진 전통 문양이 충분히 대중화될 수 있는 패브릭 요소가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내가 만약에 브랜드를 만들면은 제일 처음에 textile 디자인부터 하겠다. 네. Textile 디자인부터 해서 그걸로 옷을 만드는 게 원래는 목표였어요.
다른 사람들 눈에는 어떻게 비춰질지 모르지만 그동안 하나하나 준비해왔던 일들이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너네 진짜 운 좋았다 막 이렇게 했는데 저는 운도 한 50% 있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작은 브랜드지만 그래도 처음부터 이 브랜드가 가지는 가치에 대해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우정이랑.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되게 열심히 내놓은 결과물을 보고 연락을 주지 않았을까. 그래서 우리가 쌓아 올린 모든 것들이 그것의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해요.
자, 아침 내내 준비한 한복들을 이제 패션쇼장으로 옮겨야 하는데요. 이 순간에 필요한 것은 뭐? 바로 힘! 이죠. 한 회사의 대표라고 해서 빼는 일은 절대 없다는 그녀. 역시 대표가 솔선수범을 하니까 직원들도 딴짓을 할 수가 없네요.
가다 모르겠으면 우정이한테 전화하고 안 받으면 저한테 전화해요.
그런데?
아, 이거 안 실었네. <laughs>
최고 중요한 걸 안
아, 너무 웃겨.
아이고, 심장이야. 모든 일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요. 패션쇼가 끝나는 그 순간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말아요.
저 놔두고 갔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다시 와야죠. <laughs> 용자 한 번 더 불러야 돼. 저 차에 못 실어가지고. <laughs>
자, 이제 단하 씨도 직원들과 함께 행사장으로 이동해 봅니다.
운전도 직접 하시네요.
네. <laughs> 운전할 수 있는 사람 저희 별로 없는데. <laughs> 다빈 씨가 얼마 전에 조금 운전 연수했잖아, 그쵸?
네.
효진 씨 면허 있어요?
있는데 차가
장롱 면허죠? <laughs>
단하 씨가 도착한 곳은 서울시 서초구의 행사장. 그런데 패션쇼장에 올 때면 꼭 생각나는 일이 있다고 하는데요.
원래는 카지노 다니다가 카지노에서 일 좀 하다가 2018년 우리 19년까지만 해도 우리 돈 다 들여가지고 패션쇼하고 이랬는데 이제 <laughs> 그래도.
짧은 시간이었지만 때로는 행복하고 또 때로는 힘들었던 시간대. 그때마다 단하 씨 옆에서 힘이 되어준 사람은 바로 그녀의 단짝 친구이자 부대표인 우정 씨입니다.
저는 서울시장으로서.
저는 영상 디자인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한복을 같이 해보지 않겠냐 했을 때 그냥 어? 그렇게 오케이 하신 거예요?
네, 왜냐하면 막 우리가 뭔가 해보자라고 얘기된 거는 진짜 한 3년 동안 계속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한복집 맨날 같이 입고 여행 다녔어요.
네. <laughs>
그러면 얘 것까지 내가 챙겨갔어요. 너 이거 입어야 돼. <laughs> 같이 입고.
그게 언제쯤이에요? 그럼 지금 얘기하는 여행 가고 했던 시점은?
우리 둘 다 회사 다닐 때 한 2015년?
음,
할아버지가 매듭장이셨던 단하 씨는 어릴 적부터 한복에 관심이 많아서 여행을 갈 때도 늘 한복을 가지고 다녔답니다.
원래 단하는 한복을 되게 자주 입었고
예뻐서.
아, 진짜로요?
저는 그걸 옆에서 같이 놀다 보니까 뭐 주면 입고 이렇게 하다가 <laughs> 이렇게 된 거죠.
왜 인스타 여행 가서 예쁜 사진 올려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한복을 만들어서 입고 간 거예요.
그렇게 늘 함께였던 친구와 사업을 시작한 단하 씨. 그런데 이렇게 하루 종일 같이 있다 보면은 좋은 점도 있지만 불편한 점도 있으시겠어요?
일단 일이랑 삶이랑 분리가 안 되죠. 직장 다닐 때는 시키는 거 하면 되니까 그게 되는데 우리 일은 뭐랄까 그냥 분리가 안 되는 거? 근데 또 그게 또 재밌고 <laughs> 딜레마.
이제 본격적으로 패션쇼 준비를 시작해볼까요? 일단 의상 점검부터 시작!
이름 맞춰서 걸어야 되거든요, 이거 정도? 한 모델 하나당 흰 거 하나예요?
이번 무대에서 입어야 할 한복만 해도 수십 벌 꼼꼼하게 순서를 체크합니다.
체크할게요. 구경.
아휴, 쉬운 일이 없네요.
구경 한 벌. 입을 게 지금 많은 사람은 두 벌, 세 벌 이렇게 입어서 하나.
그런데 단하 씨, 그동안 많은 패션쇼를 해서 익숙해지셨을 것 같은데 너무 꼼꼼하게 챙기는 거 아니신가요?
그래도 할 때마다 왜냐면 이게 환경이 자꾸 바뀌니까 그때그때 맞춰서 해야 되는 게 이게 약간 다 저희가 노하우가 생겼어요. 처음 쇼 때는 막 이렇게 이름별로 하고 이런 생각도 못 했는데, 직원들도 이제 그게 좀 생겼어.
이번 패션쇼 무대에 설 모델들도 하나 둘 등장을 하는데요. 단하 씨 무대에 자주 섰던 모델들. 그런데 그중 유난히 친해 보이는 분도 눈에 띄네요.
우리 오랜 모델. 단하 초창기부터 같이 한 모델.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단하 전속 모델 <laughs> 임유진이라고 합니다.
우리요? 우정이 동생이에요.
아, 친동생?
부대표 우정 씨의 동생이자 언제나 단하 씨의 무대를 빛내주는 사람. 단하 씨에게는 늘 든든한 힘이 돼주는 존재입니다. 자, 이제 모델들도 모두 모였으니 본격적으로 리허설을 시작해볼까요? 단하 씨가 디자인한 한복을 차려입은 모델들. 와, 너무 아름답네요.
보통은 박물관에 가서 유물 같은, 저희 전부 다 패턴 다 유물에서 온 거거든요. 그래서 박물관 사이트 맨날 들어가고 새로운 전시 같은 것들 새로운 전시 같은 것들 보면서 좀 컬러감 같은 거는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한복에 쓰이는 그런 색감은 안 쓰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좀 색감은 많이 영향을 받는 것 같고, 기본적으로는 이제 내가 입고 싶은 옷들을 주로 디자인을 해서 <laughs> 실용적이고.
이제는 동선을 체크할 차례. 패션쇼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제가 출발을 해서 바로 일로 가요?
하나부터 열까지 놓치지 않고 지켜보는 그녀. 패션쇼를 준비하려면 몇 달 전부터 잠도 설치고 바쁜 일상들이 이어지지만 그래도 그녀는 이런 순간들을 사랑합니다.
뒤에서 지적해줄 것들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꼼꼼하게 확인한 덕인지 리허설도 무사히 끝나가고 이제 본 행사에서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이번에도 완벽한 무대가 될 겁니다. 어느덧 해질녘 리허설이 끝난 시각.
사람이 나서 그거 있잖아요. 입신양명. <laughs>
힘들어도 그냥 하실만 한가 봐요, 아직은.
네, 아직은 <laughs> 할만하네요.
직원들은 모두 퇴근시키고 그녀는 다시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일단은 그게 서울시에서 하는 행사여서 저희가 행사.
일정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저희 이제 비즈니스 모델 관련해서 우리가 이제 3년 차에 접어들었는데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사업을 할 수 있을까에 관한 멘토링 때문에 미팅입니다.
늦은 시간까지 그녀의 하루는 이어집니다. 며칠 후 제작진은 다시 단하 씨를 만나러 갔습니다. 어떻게 패션쇼는 잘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어제 행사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그 관계자들 반응도 좋았고, 그리고 저희가 보기에도 그래도 좀 만족스러운. <laughs> 네.
완벽한 리허설에 완벽한 패션쇼가 완성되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겠죠? 새로운 역사가 한 줄 늘어났네요. 어릴 적부터 한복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일상에서 한복을 알리려고 노력한 젊은 퓨전 한복 디자이너 단하. 10년 후 그녀의 모습은 어떨까요?
일적인 거 말고도 내가 좋아하는 서핑도 하고 이것저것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시간도 좀 보내면서 워라밸을 좀 더 잘 맞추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을까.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노력하지 않고 그냥 얻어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우연한 기회에 내가 원하는 게 주어지는 것이 아닌 땀과 열정이 있었기에 오늘의 당신이 있는 것이겠죠.